다이어트 하려고요. 제가 정말 몸무게가 안 움직이는 사람인데 일본 와서 지금 오 킬로그램 정도 쪘습니다. 진짜 안 찌는 사람인데 쪘어요. 이건 심각한 거예요. 진짜 해보겠습니다. 식단하고 운동 해볼게요. 이제 더 이상 합리화를 하지 않겠어. 저 진짜 합리화의 신이거든요. 특히 다이어트에 있어서. 내가 이렇게 지금 행복한데 굳이 다이어트를 해야 하나. 운동? 좋아. 근데 운동하고 나면 더 먹고 싶잖아요. 근데 그 먹고 싶은 걸 참으면서 그 고통을 견디면서까지 내 몸을 바꾸고 싶은가? 음, 그렇진 않거든요. 그냥 지금도 잘 살고 있고. <laughs> 그래서 자꾸 에이 됐어 그래 뭐 이렇게 살아도 행복한데 이러면서 자꾸 포기를 했었는데 이제 자꾸 그 다짐을 아예 안 하면 되는데 다짐해놓고 그렇게 포기를 해버리는 게 몇 번 반복이 되니까 그거 자체가 저의 정신 건강에 별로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이번에는 진짜 성공 경험을 한 번쯤은 가져야 그게 스스로가 나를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번에는 진짜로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혼자는 못해요. 그래서 제가 먹는 거랑 운동하는 거, 움직이는 거 이런 거 공유하면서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이 십 일이에요. 다음 달 팔 일에 한국 가니까 그때까지 딱 한 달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뺄지 사실 목표는 없어요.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많이 움직이고 가장 적게 먹는다. 지금 요새 되게 안 좋은 습관이 어, 점심을 엄청 늦게 먹다 보니까 점저가 돼서 하루 한 끼 이렇게 먹고 있어서 양은 줄었거든요. 근데 지금 저녁에 밤늦게 자꾸 뭘 조금씩 조금씩 먹어요. 요거를 좀 고쳐보려고 합니다. 그걸 안 먹으면은 하루 한 끼 양 줄이는 거는 그걸로 대체가 될 것 같아서 식단 자체는 그 플러스 조금 움직여 보려고 합니다. 화이팅! 오늘 점심은 회사에서 그 고객사에서 보내준 제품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먹었습니다. 시식회를 했어요. <laughs> 회사에서 이러고 있다는 게 좀 웃기긴 했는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저녁은 집에 와가지고 야키니쿠 소스에다 불고기처럼 볶아서 마요네즈 뿌려서 덮밥으로 해 먹었어요. 그리고 오이 소금, 오이 무침 해 먹었습니다. 그리고 후식으로 제가 후식을 또 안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만들어뒀던 요거트 아이스크림 먹었습니다. 하나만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실직고 할게요. 여섯 개 다 먹었습니다. 네, 그랬어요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수국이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. 한국보다 일본이 수국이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수국 진짜 좋아하는데 일 일차 그렇게 평범한 건 없었지만 밥 먹고 저녁밥 먹고 살짝 산책 나갔다 왔습니다. 일단 일 일차는 특별한 거는 없었지만 저는 야식을 안 먹었다는 게 오늘의 성공 포인트입니다.